여러분, 영화 끝나고 기립박수가 9분이나 이어졌다고 하면 무슨 영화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바로 박찬욱 감독의 신작, 제목부터 운명론적인 어쩔 수가 없다입니다. 이게 베니스 국제영화제에서 세계 최초 공개됐는데요. 관객들이 앉아있을 수가 없어서 9분 동안 일어나 박수를 쳤답니다. 거의 영화관 피트니스 수준이죠. 레드카펫에서는 배우들이 여유롭게 손 흔들고 극장 안에서는 긴장과 폭소가 오가는 롤러코스터 같은 전개가 펼쳐졌다고 합니다. 이병헌, 손예진, 박희순, 이성민, 염혜란, 이 라인업만 봐도 이미 영화계 올스타전 느낌이잖아요. 게다가 박찬욱 감독 특유의 미장센과 음악까지 합세하니 관객들은 그냥 그대로 감독님의 세계로 납치당한 셈입니다. 외신 반응도 불이 붙었습니다. 버라이어티는 현존하는 가장 품위 있는 감독의 결정적 증거라 했고, 인디와이어는 잔혹하면서도 유머러스한 자본주의 풍자극이라 극찬했죠. 심지어 로튼토마토 신선도 100%, 토마토 던지는 대신 하트 뿅뿅 날린 거예요. 결론? 9월 24일 개봉하면 여러분도 영화관에서 9분간 기립박수 치다가 종아리 알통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